Merry Christmas. 다시 한번 Merry Christmas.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지요? 좋아요, 좋아요. 예, 날씨가 전혀 춥지 않습니다. 낮에는 정말 추웠는데 오늘 저녁 지금 딱 우리 시작 시간 되어지니까 바람이 불지 않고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정말 이 자리에 잘 오신 줄로 믿습니다. 저희 교회를 잠깐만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공연하게 되어질 어린이 합창단이 소속된 교회는 저 보라매 공원 근처에 있는 월드비전 교회. 무슨 교회요? 예, 월드비전 교회라고 하는 지역교회입니다. 사실은 뭐 아주 그 서울 전역을 교구로 하는 그런 교회가 아니고 관악구와 동작구를 주 선교 교구로 하는 지역교회입니다만, 우리 한 10년 전에 어린이 합창단을 창단해서 한 10년 동안 저희들이 운영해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 어린이 합창단이 아주 훌륭한 좋은 합창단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외 순회 선교 연수도 저희가 한 5번 정도 저희들이 다녀왔고요. 1년에 한 차례씩 저희들이 예술회관을 대관해서 우리가 정기 연주회도 갖는, 그리고 지역의 여러 기관 방문해서 우리가 아이들이 가서 노래도 부르고 어르신들 섬기는 그런 귀한 일을 감당하는 그런 어린이 합창단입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꿈을 주셨는데요. 한 3년 전쯤에 저 분당에 있는 한 10,000명 정도 뭐 그렇게 모이는 서울의 이 우리나라 아주 유명한 대단한 교회의 어린이 합창단이 여기서 공연을 하더라고요. 하는데 제 마음에 소원이 생겼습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도 좀 여기 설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제가 그런 꿈을 가지고 그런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한 3년 만에 이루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월드비전 교회 어린이 합창단이 이 귀한 자리에 5번째 서울 크리스마스 페스티벌에 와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뭐 이름 없는 교회니까 뭐 별거 아니겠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시작하면 여러분께서 눈을 떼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아이들 공연 지켜보시면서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함께 같이 노래 부르고요. 그러면서 예수님 탄생하신 이 기쁜 소식을 우리가 이웃들에게도 함께 나누고 함께 기뻐하는 그런 좋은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월드비전 어린이 합창단 준비됐죠? 우리 합창단에서 먼저 박수 한번 해주실래요? 예, 다시 한번 박수 부탁합니다. 자, 올라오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 여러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낭창 나뭇가지 끝에 앉아있는 참새 한 마리, 뚱뚱보가 될까봐 남들이 놀릴까봐 걱정이 태산 같아요. 먹는 것도 없는데 언제 이렇게 몸이 불었지? 먹는 것도 없는데 언제 이렇게 몸이 불었지? 혹시라도 저울이 고장났을까봐 이가지 저가지 옮겨다니며 자꾸자꾸 몸무게를 재본답니다. 낭창낭창 나뭇가지 끝에 앉아있는 참새 한 마리, 뚱뚱보가 될까봐 남들이 놀릴까봐 걱정이 태산 같아요. 먹는 것도 없는데 언제 이렇게 몸이 불었지? 혹시라도 저울이 고장났을까봐 이가지 저가지 옮겨다니며 자꾸자꾸 몸무게를 재본답니다. 자꾸자꾸 몸무게를 재본답니다.